안녕하세요, 이유입니다. 오늘은 제가 더빙을 준비했는데요. 전에 댓글에 어떤 분이 더빙도 넣어보면 어떻겠냐고 <laughs> 말씀하셔가지고 지금 제가 여기 카페에서 잠시 손님 없을 때 더빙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영상은 제가 틈틈이 찍은 거고요. 사실 부산에 여행을 갔다 왔는데 제가 카메라 구도를 너무 이상하게 잡아서 다 지웠어요.
핸드폰 네 거야.
그리고 여행 마지막에 텐션이 급 떨어져서 이렇게 남은 영상들을 짜집기해서 올려봅니다.
핸드폰 네 거야.
저는 주로 블로그랑 카페 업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리뷰를 하고 그다음에 맛집도 다녀오는 그런 짜집기 영상들을 위주로 모아보았어요. 어, 지금 나오는 곳은 구도로 통닭이라는 곳인데 여기가 추성훈 님이 모델이시더라고요. 그래서 튀긴 통닭이 살찔까봐 무서우신 분들은 여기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건 통마늘 후추 통닭인데 제가 구도로 통닭에서 자-, 가장 최애하는 통닭입니다. 밑에 찹쌀이 살짝 깔려있기 때문에 어른들도 좋아하시고 아이들도 그렇게 부담 없는 그런 맛이에요.
약간 엄마가 해주는 뻐링가 이런 냄새가 비슷한데.
아무래도 여기가 호프식으로 된 곳이라서 혼술하러 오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구이 통닭이라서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도 닭 먹으러 많이 오신답니다. 아우, 지금 보는데도 배가 너무 고프네요. 그리고 계란찜도 나오고 여기 진짜 메뉴가 통닭 말고도 진짜 다양해요. 이때는 저희 가게 모습이에요. 손님이 계셔서 이 왜 카메라를 들고 있냐 하면은 가게에 나비가 들어왔어요.
어디 갔지?
이런 호랑나비를 보면은 부자가 된다고 그러던데 와주니까 너무 고맙더라고요. 그 온수기에 있는 엘이디 화면 이게 빨간색이라서 꽃으로 착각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리고 오픈 전에는 이렇게 틈틈이 운동도 하고 나서 가게 오픈을 한답니다. 짧게 짧게 운동하지만 확실히 건강한 돼지를 유지하면서 <laughs> 사는 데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먹방을 찍어가지고 원래 몸무게가 육십 킬로그램였는데 팔십일 킬로그램로 쪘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운동을 하면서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찌지도 않고 빠지지도 않고 아주 건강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하하하.
이날은 제 생일이라서 뉴욕 랍스터에서 맛있는 식사를 갔습니다. 역시 좀 약간 분위기 좋고 전망 좋은 데는 수성못만큼 좋은 데는 없는 것 같아요.
응?
보이면 수성못이 딱 내려다 보이는 view가 있고, 음료는 어, 화이트 와인이랑 레드 와인, 콜라 사이 볼 수 있는데, 이게 나오는 반찬들이 어른들도 좋아하는 거고, 이 가재를 합리적으로 볼 수 있는 코스 요리집인데 누구 식사 대접하기에는 여기만큼 좋은 데가 없더라고요.
이라고?
근데 또 제가 이후에 또 다녀왔는데 더 좋은 곳도 많았어서 나중에 한번 공유할 때가 되면은 또 공유해 보도록 할게요. 정말 맛있었습니다. 후식까지 커피까지 나오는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밥 먹고 나서는 항상 조금이라도 움직이려고 많이 노력을 합니다. 뱃살 빼는 운동인데 이게 되게 좋아요. 카운터가 기록이 돼서 내가 힘들게 운동하다 보면 얼만큼 세알이 찌는지 헷갈리거든요. 아, 이 장면. 예, 이게 잘못하면 팔꿈치를 박을 수 있기 때문에 운동을 하면서도 사용법을 많이 익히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아, 진짜 아팠어요, 그때. 그래서 지금 그때 박을 게 있기 때문에 좀 조심히 운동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유, 이렇게 해도 많이 빠지면 칠십구? 그리고 또 한 번씩 찌면은 팔십이까지 쪘다가 또 칠십구에서 팔십까지 빠졌다가 계속 왔다 갔다를 하는 것 같아요. 저녁에 시간 나면 항상 걸으려고 노력 중이고, 제가 먹는 걸 좋아해서 그런지 살 빼는 게 진짜 힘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틈틈이 피부 관리도 하고요. 좀 추하지만은 제가 머드팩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근데 머드팩하고 이렇게 <laughs> 찍으니까 괴짜 같긴 하네요. 그리고 어머니랑 또 맛집을 먹으러 왔어요. 시내에는 맛있는 라면집이 많은데 여기가 좀 긴자 스타일이거든요. 긴자를 지나가만 가고, 그러니까 비싸고 럭셔리한 느낌 좋아하면 긴자로 가면 되는데, 여기 류센소라는 곳이 흑돼지 교자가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아주 맛있게 한 그릇 먹고 만두까지 깔끔하게 먹었습니다. 아, 이게 진짜 맛있었어요. 다음 또 먹고 싶네요. 혼밥하기 너무 좋아요. 그리고 평소에는 카페 일도 하고 택배가 오면은 택배도 뜯고 그렇답니다. 이게 제가 산 물건도 있고 협찬이 들어온 물건도 있어서 이거를 이제 야무지게 정리해서 뜯어서 정리하고 일정을 난 다음에 블로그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택배 뜯을 때 처음에 좋았는데 이게 <laughs> 너무 많이 뜯다 보니까 가끔 현타가 올 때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런 현타도 좀 저한테는 감사한 일이 아니지 않나 싶습니다. 손님 지나갈 한 번씩 창문 밖 챙겨 빨리 정리했어요.
일 끝나고 또 가족들이랑 미팔군 식당이라고 외식을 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어, 대구의 미군 부대에 있는 그 어디라고 해야 되지? 그 담장에 있는데 그 이천동 라인이거든요. 그쪽에 있는 부대찌개랑 돼지고기를 파는 곳인데 아주 맛있었습니다.
네.
여기는.
네, 감사합니다.
아우, 부대찌개도 끓여서 나오는데 따뜻함이 상당히 오래 가더라고요.
잠깐만.
이렇게 있을 게 다 있어요. 햄이랑 치즈랑 부추까지 당면까지. 네, 부대찌개랑 돼지고기를 한 번에 먹을 수 있는 곳을 찾으신다면 흑돼지거든요. 이건 또 흑돼지랑 부대찌개 먹을 수 있는 요 대구 남구 이천동 미팔군 식당 와보시길 바랍니다. 아, 보는데 맛있겠다. 먹고 싶네요. 이게 삼 인, 사 인 이렇게 세트로 있는데 가격은 좀 비싼 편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뭐 회식 장소를 찾으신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곳이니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었어요, 정말. 아, 보는데 먹고 싶다. 이렇게 단체석 룸, 룸 같은 공간도 있어요. 먹었으니까.
안녕하세요.
집에 자전거 사이클이 있는데 요 시계에 기록해가지고 자전거를 돌려주고 있어요. 카페에 놓으면 안 되는데 천막으로 덮어가지고 이제 저도 운동을 해야 되니까 헬스장 갈 시간은 없고 해서 이렇게 문 닫아 놓고 사이클을 돌린답니다. 네, 이제 저는 이제 십오 분만 타는데 인터벌 형식으로 해서 타고 있어요. 살이 빠지지 않는 이유는 일주일에 한 번만 타기 때문입니다. <laughs> 아예 많이 먹는데 먹는 걸 줄이고 운동을 늘려야 하는데 알면서도 못하는 게 다이어트 같아요. 정말 슬프죠. <laughs> 이제 열심히 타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도 한 십오 분 인터벌 요거 하면 시간 절약이 되니까 꼭 타보세요. 십 초는 천천히 타고 오십 초는 미친 듯이 빠르게 타는 식으로 해서 열다섯 번 하면 딱 십오 분이 지나갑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비만이지만 근육량이 엄청 많은 비만이에요. 그리고 어머니께서 좋아하는 샤브샤브 먹으러 동성로에 왔는데요. 여기가 깔끔하고 맛있더라고요. 샤브작이라는 곳인데 그냥 소고기 베이스로 된 샤브샤브집인데 일 인 메뉴도 파는 곳이기 때문에 동성로에 와서 데이트하시는 분이나 나 혼밥인데 샤브샤브 먹고 싶다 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곳이에요.
<laughs> 메뉴판 귀엽다. 아, 감사합니다.
보글보글. 추울 때는 샤브샤브만한 게 없죠. 소스도 야무지게 찍어서 먹어주었습니다.
그래도 돈을 많이 벌어서 그냥 살기 좋아.
어머니께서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고기 질도 좋은 편이고, 그 다음에 네이버 예약을 이용해서 이렇게 차도 좀 얻어서 양도 늘릴 수 있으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야채를 아, 진짜? 근데 엄마는 샤브샤브 좋아하니까.
그리고 막판에는 이제 칼국수랑 볶음밥, 볶음밥? <laughs> 막판에는 이렇게 죽이죠? 죽이 국물이라서 야무지게 먹었어요.
응.
그, 그런 데가 동네 뭐 회비도 뭐 만 원인가 얼마인데.
어머니께서 샤브샤브를 너무 좋아하시니까 제가 딱히 뭘 하지 않아도 알아서 다 해주셔서 아주 편하게 먹었습니다. 이렇게 다 넣어가지고 풀면 돼요. 아, 맛있겠다. 예, 추울 때 샤브샤브만 한 게 없죠.
난 장, 장사하니까 맨날 창, 창문을 이렇게 보잖아, 아저씨를.
정말 맛있었습니다. 여기 약간 짜지 않은 훈한 요리 좋아하신다면 동성로 샤브작 꼭 와보시길 바래요.
그, 근데 진짜? 전시샷을 못 보네.
그리고 다음에는 오일리 버거에 왔는데 여기에 mac and cheese 버거라는 메뉴가 새로 나왔더라고요. 지금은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공사로 또 리뉴얼이 한 번 더 들어갔을 거예요. 그래서 더 좋은 환경에서 이 오일리 버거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대구 브랜드인데 상당히 미국스러운 맛이 많이 나면서 한국스러운 약간 담백하고 건강한 맛이 나는 그런 버거예요. 그리고 양파 피클을 무료로 제공해서 진짜 내 나름대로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버거집이랍니다. 그래서 아, 또 먹고 싶다 진짜. 그리고 마지막은 제가 피부 관리를 받으러 왔는데 최근에 피부에 수분 밸런스 이런 게 깨지니까 얼굴에 여드름도 아닌 것이 진물도 아닌 것이 이상한 게 났더라고요. 그래서 스킨 부스터인데 이게 미라젯, 미라젯이라는 약물이 레이저 압으로 해서 주사 대신 피침식으로 들어가는 그런 시술이에요. 그래서 이게 구멍을 뚫거나 뭐 바늘로 시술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보여드리는 거고, 이렇게 보시면 윤기가 잘잘잘 나는데 제가 받은 미백 앰플이에요. 그냥 마지막 마무리는 여기는 이제 엘디엠 물방울 관리도 해주고, 그 다음에 재생 레이저도 피부과 전용으로 좀 좋은 걸 쓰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동경, 동대구역에 있는 데였는데 시내에 있는 데 말고 좀 벗어나고 싶은데 여기 와봤어요. 원장님 진짜 친절하고 상담도 잘해주세요. 이렇게 일주일이 지난 제 브이로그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금 마무리할게요. 안녕!